6월 14일 닌자머스트다이 반주년 특집 업데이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 많은 시스템들이 추가되고 개편되었으며 동시에 많은 이벤트들도 진행 중이니 이번 반주년 업데이트 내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하야시로의 계략에 의해 뒤집어진 닌게, 그런 하야시로를 막기 위해 쿠로 일행이 나선다. 하지만 감옥에서 풀어준 은혜도 모르는 상어놈에게 뚝배기가 깨져버리고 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된 9장의 스토리는 샤크에게 패배 후 닌자마을로 돌아온 쿠로 일행이 더 강해지기 위해 내면의 트라우마와 싸워 각성하는 스토리를 다룬 장입니다. 암울했던 쿠로의 과거, 그로 인한 트라우마를 이겨냄과 동시에 앞으로 자신들이 해야만 하는 일들의 시작을 알리죠. 개인적으로 여태 스토리를 보면서 저도 의아했던 부분이 있었고 9장에서 그 궁금증이 정확히 풀리진 않았지만 왜 그렇게 되었는지 대충 짐작은 가더라고요. 스토리 9장도 정말 재밌었습니다. 8장과 동일하게 스토리 체험 모드가 존재해 상급 닌자 등급 이상이라면 도전이 가능하니 꼭 한번 해보시고 보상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9장의 스토리 내용에 맞춰 신규 캐릭 염룡쿠로도 등장하였습니다. 다른 닌자들의 각성폼도 차차 업데이트될 예정이며 린의 경우 눈꼴린으로 6월 28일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먼저 염룡쿠로의 인술부터 알아봅시다. 염룡쿠로의 인술은 창아 인술처럼 캐릭터 주위를 돌아가는 보호 모드와 화염구가 적을 따라가며 공격하는 공격 모드로 전환해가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술의 마지막에는 화염구가 염룡으로 변하여 일직선으로 날아가며 전부 다 맞춘다면 짧은 시간에 많은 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운명입니다. 1, 2 운명은 다른 닌자들과 동일하게 자속무기 공증, 전용 보물칸 확장입니다. 다음은 염룡쿠로의 주요 특성입니다. 눈에 띄는 옵션은 자속무기 사용 시마다 3회까지 중첩되는 특성, 인술이 인간 보스에게 추가 공격력을 갖는 특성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염룡쿠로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참고로 전 출시 날에 쉬변법 한번 누르니까 뜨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당연히 뽑으셨겠죠? 염룡쿠로가 업데이트됨과 동시에 신규 불속성 무기 염룡의 숨결도 출시가 되었습니다. 시전 시 전방으로 화염이 발사되며 3초 동안 유지됩니다. 또한 염룡의 숨결은 여태 존재했던 다른 무기들과 다르게 쿨타임이 돌고 11초 동안 사용하지 않을 시 궁극 화염이 사용 가능해지며 더 넓은 범위와 더 높은 공격력으로 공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플레이할 수 없었던 지원 닌자들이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 SR 등급으로 분류되며 대부분 플레이 가능해졌고 기존에 플레이 가능했던 닌자들은 SSR 등급으로 분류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의 지원 닌자였던 캐릭터들뿐만 아니라 신규 SR 닌자들도 출시되었으며 기존 사유의 경우도 SR 등급으로 분류됐지만 추가로 재활사유라는 SSR 등급의 닌자가 출시되었습니다. 재활사유는 염룡크루의 한정 픽업과 상시 픽업에서 뽑을 수 있으며 염룡크루와 달리 재활사유의 한정 픽업 이벤트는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이후 기본 캐릭터인 쿠로와 리키가 더 이상 결연신궁에서 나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대신 닌자 등급이 상승할 때마다 쿠로와 리키 캐릭터 조각을 획득 가능하며 개편된 시스템의 보상으로 3,900억이 지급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의 쿠로와 리키를 사용하던 분들을 위해 특수 영물이라는 재화가 지급이 되었는데 영물 교환 상점에서 캐릭터 조각이나 각종 아이템을 구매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임의 캐릭터 유급명 달성 이후에 획득하는 해당 캐릭터의 조각들은 교환 상점에서 조각 회수를 통해 고급 영물로 획득 가능하며 고급 영물 또한 캐릭터 조각을 포함한 각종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련장 시스템이 업데이트되었는데 이 시스템을 통해 현재 획득한 닌자에 한해서 23시간 동안 수련을 보낼 수 있습니다. 수련이 끝나면 해당 닌자의 조각을 한 개 획득합니다. 이렇게 개편된 요소들이 있어 무과금, 소과금러 유저분들도 게임을 즐기기 조금 더 수월해졌네요. 염령쿠로와 제월사열 같은 신규 닌자가 등장하면서 특성 시스템도 개편되었습니다. 기존의 특성 시스템은 캐릭터 한 명당 하나하나씩 찍었어야 했는데요. 이번 개편을 통해 속성별 특성, 닌자 개개인의 고유 특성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속성별 특성은 각 속성별로 공유하는 특성이며 같은 속성의 닌자라면 찍은 특성들을 공유하게 됩니다. 기존의 체력, 공격력, 득점 보너스와 같은 특성이 이에 해당합니다. 닌자 고유 특성은 해당 캐릭터의 인술 공격력이라든지 util 특성 같은 추가 능력이 생기는 특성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말 그대로 캐릭터마다 존재하는 고유의 특성이라는 뜻이죠. 이번 업데이트에 따라 신규 보물들도 대거 추가되었습니다. 어떤 보물들이 있는지 한번 보시죠. 눈꼴리 전용 보물의 경우 아직 획득은 불가하며 추후 눈꼴리 출시부터 획득 가능하다고 합니다. 카게닌자의 윗등급인 궁극닌자가 등장했습니다. 카게닌자 5성에서 등급 없이 궁극닌자 등급이 됩니다. 또한 등급업에 필요했던 명성치가 줄어들면서 기존의 유저분들은 등급이 많이 오른 상태이실 것이며 그에 따른 보상도 지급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패치 전에 카게닌자 3성이었는데 패치 후 궁극닌자가 되었습니다. 쩔더라. 먼저 반주년 대박 보상 이벤트입니다. 4가지 무기 중 하나를 선택하여 총 3일 출석 시 해당 무기를 획득 가능합니다. 반주년 축제 오픈 이벤트입니다. 출석 보상 이벤트이며 5일차, 10일차에는 염령쿠로 한정 뽑기 10회 소환권, 15일차, 20일차에는 추후에 나올 눈꼴린의 한정 뽑기 10회 소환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과금러들을 위한 여름맞이 누적 충전 이벤트입니다. 정해진 누적 금액 달성 시마다 포인트를 획득하며 각 보상의 요구 포인트에 도달할 때마다 해당 보상을 획득 가능합니다. 샤크의 역습 이벤트입니다. 기간 한정으로 전용 현상수배가 생겼으며 현상수배 상점에서 샤크를 잡고 얻은 재화로 각종 아이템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난이도는 A서부터 스스플까지 있으며 S급까지는 스토리 8장과 패턴이 동일한 듯하고 스스플에선 새로운 패턴들을 사용합니다. 단일 도전 모드에서 각 난이도별로 연습 가능한데 참고로 스스플은
진짜 겁나 어렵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이벤트들이 진행 중이며 반주년 업데이트 기간 동안 여러 이벤트들이 예정되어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번 업데이트로 한국어 더빙이 추가되었습니다. 게임 내 옵션에서 변경 가능합니다. 주요 캐릭터들의 성우분들에 대해 알아봅시다.
젠장, 가는 곳마다 사무라이들이 있잖아. 빨리 하야시로 대장한테 이번 임무는 사무라이의 함정이라고 알려야 돼. 이게 마지막 기회야. 무슨 일이 있더라도 무조건 대장을 막고 말겠어.
얘기는 나중에 천천히 하자. 여긴 사무라이들이 쫙 깔렸으니까 우선 마을로 들어가자. 사무라이들의 본거지인가? 우선 따로 찾아보는 편이 좋겠어. 반드시 대장을 찾아야 돼.
하, 반역이라. 그럼 너희의 충성심을 한번 볼까? 비극이 반복될 것인가? 두 번 다시 일어나선 안 돼. 내가 갈게. 넌 뇌룡이랑 먼저 가.
하야시로 대장이 전에 말했던 그 음양 사람 말인가? 그게 맞다면 조심해서 행동해야겠어. 이 전쟁에서 얼마나 많은 생명이 희생당하고 있는지 모르는 거야? 놈들 마음대로 되게 둘 순 없지.
모두 날 따라와! 닌자 마을 입구의 사무라이들을 혼쭐 내주자! 올해 송이버섯은 품질이 좋은걸. 조금만 더 모으면 국물 맛이 엄청 좋아질 거야. 그렇게 전쟁이 좋으면 너희들끼리 전쟁놀이나 해! 왜 상관없는 사람까지 끌어들이는 거야?
어둠의 숲은 위험하니까 움직일 때 조심해야 한다. 오이, 카게키리! 우리와 함께하자. 닌자 마을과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 사무라이를 모두 없애는 거야.
반주년을 맞아 닌자머스트다이가 래퍼 사이먼 도미닉과 콜라보를 진행하였습니다. 콜라보한 뮤직비디오는 닌자머스트다이 공식 채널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무제한 1대1 토너먼트로 각 지역의 최강 닌자를 결정한 대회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신청 방법이나 자세한 사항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지난번 크리에이터 이벤트에 이어 이번엔 글로벌 크리에이터 공모전입니다. 유튜브에서만 참여 가능했었던 저번 이벤트와 달리 일러스트 부문도 존재하고 방송이나 영상 제작의 경우 유튜브, 트위치, 아프리카TV에서 참여 가능합니다. 일러스트 부문, 영상 부문의 경우 글로벌 이벤트로 진행되기 때문에 보상이 어마어마한 편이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참여해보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라운지나 인게임 이벤트 팝업을 참조해주세요.
여러분, 이번에 닌자머스트다이 진짜 많이 바뀌었는데 저희 같이 하실래요? 진짜 진짜 재밌어졌는데. 아, 죄송합니다.